수능특강라이트영어 이십삼 강의 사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에너지 drink는 are frequently marketed. 자, are market 뭐겠습니까? 수동태네요. 자, 마켓 하면 원래 시장에 내놓다, 팔다 이런 의미 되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는 흔히 팔립니다 정도 해석이 되겠네요. 뭐에서? Targeting 해가지고요. 이게 분사구문 문제겠습니다. 이거는. 자, 팔립니다 라고 해놓고 그 다음에 당연히 목적어 나올 수는 없잖아요. 수동태 다음에 목적어 나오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targeting은 분사구문이 되면서 targeting 하면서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뭘 targeting 합니까? 자, 목표로 하죠. 뭘 보면서 어, young adult 하면 청소년이라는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청소년을 목표로 해서 시장에 내놓습니다. 뭘 가지고? Declaration of increased mental and physical energy level. 뭐 하는 거? Declaration 하면 선언이란 뜻이죠. 그럼 뭐에 대한 선언이냐? 증가에 대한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에너지의 수준을 높여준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providing 제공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면은 of ing, of ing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of에 붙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A short-term boost to mood and performance 하게 하면 되죠. 자, boost 하면 힘을 끌어올리는 것이죠. 그죠? 근데 어떻게? To mood. mood 하면 기분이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다시 써야 되겠다. 기분. 그리고 퍼포먼스 하면은 어, 수행 능력 정도 하면 되겠죠. 기분과 수행 능력을 어, 단기에 boost하면서 어, 힘을 주는 거죠. 힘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단기의 힘을 제공하면서, 제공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에너지의 수준을 증가시키는 것을 선언을 하면서 청소년들을 targeting으로 해서 시장에 자주 나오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딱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얘기인 거겠죠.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렇게 하죠. 아, 단기에 집중력이 좋아집니다. 힘이 끝없이 쏟아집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자주 시장에 내놓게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However, 그러나 some energy drink는 contain 포함을 합니다. Almost three times 거의 세 배의 카페인을 넣고 있습니다. 어디에다가? 평균적인 carbonated soda보다. 그러니까 carbonate는 탄산음료죠. 평균적 탄산음료보다 거의 세 배 정도 되는 거의 세 배 정도 되는 음, 어, 카페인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나쁜 점을 얘기하네요. Although 비록 뭐이지만 the 어, acute. 자, acute 하면은 단기의, 급성의 란 뜻입니다. 단기의, 급성의. 여기서는 단기라고 해석하는 게 더 낫겠죠. 그래서 단기의 기분의 효과는 근데 as a with니까 연관된 뭐하고 연관된? 에너지를 소비하는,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것과 연관된 단기의 기분의 효과는 are, 자, 복수로 나타나죠. 종종 긍정적입니다. 긍정적이지만, 비록 긍정적이지만, 비록 뭐뭐이지만, 정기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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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계속 정기적으로 마시는 거야. 는 소비는, 뭐에 대한? 에너지 드링크에 대한 소비는 is associated with, 연관이 되어집니다. 뭐하고요? 바람직하지 않은, undesirable, 바람직하지 않은 정신 건강의 효과와 연관이 되어집니다. 무엇과 같은? Such as anxiety, 불안, depression, 우울, 간, 뭐 경우에 따라 가지고는 mood disorder까지 간다는 거죠. 뭐 어쩌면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어쩌면 어, 기분 장애까지, 감정 장애까지 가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기분에 대한 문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에너지 드링크가 뭐에 대한 문제가 될 수 있다? Mood effect에 별로 좋지 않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좋을지 모르겠지만 뭐 한다면 regular 한다라는 것은 뭐 장기적이라는 의미하고 거의 유사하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가게 된다면 무드의 문제, 그러니까 mental health의 effect에도 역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n one study, study based on the one hundred thirty-six undergraduate students, 자, 여기는 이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겠죠. 백삼십육 명의 undergraduate student 하면 대학생이죠. 백삼십육 명의 대학생의 기반으로 한 연구에서 the author, 작가들은 작가들은 observed that that 이하를 확인을 했습니다. Male students in general consume more energy drink than female students. 뭐 하는 거? 남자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소비를 마시를 마신다는 거예요. 더 많은 에너지 드링크를요. 누구보다? 여성 학생들보다. Moreover, 게다가 학생들은 소비합니다. 에너지 드링크를요. 뭐 할 때마다? They felt, 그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However, 그러나 에너지 드링크를 정기적인 기반으로, 여기서 뭐 basis 기반이죠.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마신다는 얘기가 되겠죠. 정기적으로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는 것은요. 자, 단수 was associated with, 관련이 있습니다. Lower academic performance, 더 낮은, 더 낮은 성적이죠. Academic performance 성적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In other study, 다른 연구예요. 근데 그 연구는 based on 어, five hundred two young males and five hundred sixty-seven young female. 자, 이 정도의 사람들의 근거를 둔 연구에서 자, 작가들은 observed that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 에너지 드링크의 소비는, 자, 명사형으로 나왔네. 이번에는 하루에 백 리터 정도 마시는 거야. 백 밀리리터 정도 마시는 거죠. 그랬더니 was significantly, 상당히 관련이 있었습니다. 뭐하고요? 불안하고요. anxiety하고요. So not depression. 자, though 하면 여기서는 비록 뭐뭐이지만 이란 뜻이죠. 비록 뭐는 아니지만, 어, 우울증까지는 아니지만, 우울증은 아니지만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도 사실은, 사실은 being이 생략됐다고 봐야 되겠죠. 자, 분사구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울증까지는 아니지만, 우울증은 아니지만, 비록 아니지만, 불안하고 관련이 있었습니다. In males, 누구한테? 남성들한테. But 그러나 in female, 여성들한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끝나버렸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겠습니까? 여기서는 크게 실험글이기 때문에 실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서 실험의 대상은 에너지 드링크의 섭취입니다. 자, 에너지 드링크의 특징은 뭐였습니까? 일반적 탄산 음료보다 세 배나 더 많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다는 것. 이게 특징이었고요. 얘네들이 광고에서는 뭘 주장하고 있습니까? 기분 좋아지고 성과 좋아지고 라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상 이것에 대한 연구를 해봤더니 첫 번째 연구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뭐였습니까? 첫 번째 연구에서는요, 남성과 여성이 있었을 때 남성이 더 많이 마시더라 라는 결과가 나왔고요. 두 번째는 어떤 결과였습니까? 자, 정기적인 베이스로 마셨을 때, 정기적이었을 때 어떻더라? 오히려 성적은 떨어지더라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뭘 얘기했느냐? 하루에 에너지 서비스 어, 백 밀리리터 정도 마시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더라? 우울증까지는 아니지만 불안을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 특히 누구한테? 남성들한테 더 그렇더라. 그러면 이 연구를 봤을 때 이 에너지 드링크의 문제점은 남성과 정기적이라고 하는 이 부분, 그리고 양에 대한 얘기도 하는 거죠. 남성 정기적 양이 많다면 아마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자, 소재는 분명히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근데 드링크에 대한 연구적 결과이기 때문에 연구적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제문은 연구적 결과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어, 레귤러가 어딨죠? 어, 여기 있죠. 자, 여기 부분이 주제가 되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또 한번 살펴봅시다. 자, 시장이 내놓다 수동태로 나타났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이 있네요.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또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의외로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Increasing mental 어쩌고저쩌고 as well as providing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으로 얼마든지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문장을 넣었어요. However 정도만 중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접속어를 항상 밑줄을 쳐주는데 접속어 같은 경우 밑줄을 쳐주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순서 문제가 나타났을 때 접속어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접속어에 대해서도 항상 잘 기억을 해주고, 그리고 접속, 접속어 이후에 그 내용이 좀씩 달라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잘 끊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고 있는 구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는 be associated with. 자, 이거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차이점 알고 계셔야 되겠죠. 위에 거는 형용사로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한다면 뒤에 거는 동사입니다. 그죠? is associated니까요. 자, 그 다음에 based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 자, 그 다음에 어려운 건 없죠. 뭐 여기 that 정도 접속사죠. 그 다음 moreover 또 역시 접속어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however 접속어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based 똑같은 구조 가지고 있죠. 앞에 거하고. 자, 그 다음에 명사 주어고 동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분사구문 being이 생략됐다고 보시면은 정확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